여름옷 아직 넣지 마세요. 지금 당장 원피스를 활용하세요. 아직 옷장 정리하시면 안 돼요. 옷 잘 입는 여자들의 여름옷 가을 활용법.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어느 날은 너무 쌀쌀하더니 또 어느 날은 여름같이 너무 덥고 요즘 날씨 너무 애매하지 않아요? 이런 애매한 여름과 가을 사이 옷 잘 입는 사람들은 아직 여름옷을 정리하지 않아요. 옷장에 있는 여름템들을 잘 활용하면 누구보다 스타일리시한 가을 룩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옷 잘 입는 여자들의 간절기 패션 공식 5가지를 준비했어요. 여름 내내 잘 입었던 아이템들 올 가을까지 제가 뽕 뽑으실 수 있게 활용도 200% 꿀팁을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주세요. 띠딧. 옷 잘 입는 여자의 간절기 패션 공식 첫 번째! 여름 원피스를 활용한 feminine 캐주얼 룩. 여름 내내 입던 하늘하늘한 원피스를 가을 데일리 룩으로 입고 싶다면? 가디건은 너무 뻔하잖아요. 옷 잘 입는 여자들은 feminine한 원피스에 캐주얼의 정석인 후드를 믹스 매치해요. 여름에 여러분들 잘 입던 쉬폰 원피스, 뭐 레이스 원피스, 뭐 나일론 원피스 다 있잖아요. 그냥 그거 다 꺼내오세요. 소재감이 너무 얇은데 지금 입기 좀 춥지 않나? 아니죠. 문제 없어요. 오히려 소재감이 대비될수록 더 스타일리시해지거든요. 저는 지금 이 슬립 원피스를 약간 여름 끝물에 사가지고 많이 활용을 못했어요. 근데 거기다가 후드 집업 다 있으시잖아요. 그냥 아무 후드 집업이나 딱 매치해주니까 완전 룩이 달라졌죠. 이게 뭔가 여름 원피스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죠? 룩이 전부 위에 아래 다 밝아버리면 너무 봄, 여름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후드로 좀 톤 다운 딱 시켜주니까 가을 느낌 딱 물씬 나죠. 원피스만 딱 입으면 뭔가 dressy한 느낌의 중요한 자리 가야 될 것만 같고 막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후드 하나만 딱 걸쳐주면은 데일리하게 그냥 집 앞에 나갈 수도 있고 캐주얼하게 그냥 친구들 만나러 갈 수도 있고 후드 하나만 걸쳐줬는데 느낌이 확 달라져요. 오히려 룩이 더 편해져요. 살짝 거기 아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살짝 어깨 이렇게 해주면 좀 섹시한 느낌까지. 남친이 집 앞에 찾아왔을 때 있잖아. 그럴 때 약간 이렇게 하고 나가는 거야. 귀엽게. 키장녀분들이 롱원피스 입기 되게 힘들어 하시는데 이런 크롭 후드랑 같이 매치하시면은 키장녀분들의 비율을 좀 보완해주면서 데일리한 데이트 룩으로 입기 좋아요. 저는 약간 좀 집 앞을 나가는 캐주얼한 느낌으로 꾸안꾸룩에다가 이렇게 운동화를 신었어요. 요즘 트렌드가 살짝 얄쌍한 운동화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걸 이렇게 신어줘도 예쁜데 저처럼 이렇게 러닝화를 신어줘도 되게 캐주얼하면서 예쁘죠. 막 되게 멋 안 부렸는데 뭔가 귀여우면서 러블리하면서 그런 느낌 들잖아요. 언니 그래도 가을인데 좀 멋 좀 더 부려야 되지 않겠어요? 하는 고급반 펑순이들은 여기다 투박한 닥터마틴이나 바이크 부츠를 매치해보세요. 그러면 올가을 완전 핀터레스트 감성으로 완전 스타일 지수 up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집에 진짜 화려하고 튀어서 어쩔 줄 모르겠다 하는 원피스들이 있다면 무조건 후드랑 같이 매치해보세요. 심지어 이 후드가 어떤 효과까지 주냐면 이렇게 블링 블링한 시킨 원피스도 드레스 다운시켜준 효과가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 별거 없죠?
옷 잘 입는 여자의 간절기 패션 공식 두 번째! 반팔 티셔츠를 활용한 street 캐주얼 룩. 올 여름에 장만한 예쁜 그래픽 티셔츠가 있다면 아직 절대 옷장 정리하지 마세요. 여름 반팔티를 가을에도 힙하게 입는 방법은 이런 시스루 top 하나면 끝이에요. 여름에 반팔티에 청바지는 국룰 아니에요? 저도 그냥 여름에 교복같이 입고 다녔는데요. 여름에 입었던 그 반팔티 청바지에다가 이너로 이 시스루 top만 하나 매치해주면 바로 완전 힙한 가을 street look이 완성이 돼요. 시스루 레이스 top이랑 그래픽 티셔츠랑 되게 매치가 안 될 것 같지만 그래도 같이 매치하니까 이 소재감이랑 이런 게 mix match 되면서 약간 런던 street look 그런 느낌이 나죠. 보통 제가 스타일링 할 때도 많이 했던 건데 두꺼운 것보다 비치는 소재 같은 거를 매치하면 소재감이 달라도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여러분 그리고 약간 자라나 H&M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다 비치는 거 어디다 입어? 했던 그런 시스루 top들 있잖아요. 이런 데다 레이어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시스루 top이랑 티셔츠 컬러를 이렇게 다른 컬러로 매치했지만 티셔츠랑 시스루 top을 같은 컬러로 블랙으로 매치 같이 해준 다음에 진주 목걸이를 딱 해주잖아요. 그럼 완전 락시크 무드로 또 연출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런 레이스 top 말고 되게 러플러플한 러플 블라우스 있죠? 그런 거랑 반팔티랑 같이 매치하면 진짜 girlish한 street look 완전 예쁘거든요. 저 예전에 이런 샤랄라한 뭔가 레이스 top에다가 이런 보라색 반팔티를 매치해서 하이시족 룩을 연출하는 게 있었는데 이건 또 느낌이 전혀 다르죠?
앨리스 펑크님 맞으시죠?
옛날에 김지혜입니다. <laughs> 여기서 꿀팁! 레이스 top 디자인이 엄청 많잖아요. 어떤 걸 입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픽 티셔츠에 컬러 하나를 뽑아서 같이 매치해보세요. 컬러를 연결되게.
바로 이해돼요.
아이템만 보면 너무 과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컬러를 딱 하나씩 포인트를 맞춰주면 마치 세트처럼 세트로 같이 하나로 나온 것 같죠? 그리고 티셔츠를 여름, 가을에만 입냐? 또 아니죠. 한겨울까지 쭉 입을 수 있는 꿀팁이 있는데요. 터틀넥 있잖아요. 얇은 터틀넥 같은 거를 같이 반팔티에 매치해주시면 한겨울까지 거뜬하게 반팔티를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잘 산 그래픽 티셔츠 하나, 10아이템. 부럽지 않죠? 옷 잘 입는 여자의 간절기 패션 공식 세 번째! 뷔스티에를 활용한 미니멀 chic look. 언니 무슨 가을 겨울에 뷔스티에를 입어요 하는 펑순이들, 저번 시즌부터 이번 시즌까지 정말 많이 들었던 단어가 바로 란제리 룩이죠. 올 여름에도 정말 핫했던 아이템인데요. 이런 핫한 아이템을 부담스럽지 않게 직장인 펑순이들도 입는 방법은 바로 이 화이트 셔츠랑 레이어드 해주는 거예요. 요즘 또 올드 머니가 떠오르면서 또 미니멀한 스타일이 또 핫하게 떠올랐잖아요. 옷 잘 입는 여자들은 너무 화려한 룩보다는 이게 무채색으로 떨어져서 딱 미니멀하고 시크한 룩들을 되게 잘 입어요. 전 지금 화이트 셔츠랑 블랙 뷔스티에랑 블랙 슬랙스 딱 이렇게만 입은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평범한 되게 모나미 룩인데 딱 보면 쿨해 보이지 않나요? 이게 바로 여러분 레이어드의 힘이에요. 전 지금 로퍼를 신었는데요. 여기다가 힐을 신어도 출근 룩으로 딱이죠. 나 오늘 약속 있는데 룩에 힘을 주고 싶다 하는 펑순이들은 슈즈를 좀 블링 블링하게 신어주시면 돼요. 언니 근데 저는 집에 비스테이가 없어요 하는 펑순이들 집에 블랙 민소매나 블랙 반팔 니트 하나 정도는 있잖아요. 굳이 비스테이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집에 있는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셔츠에 한번 매치해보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 셔츠가 너무 오버핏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잘못하면은 셔츠가 막 우글우글해져가지고 핏이 안 나오고 뱃살 같아 보이고 그러거든요. 적당한 실루엣이어야지 예쁜 핏이 나온다는 거. 꿀팁! 또 중요한 거, 절대 tuck in을 해서 입으면 안 돼요. 이렇게 무심하게 뺀 듯한 밑단 스타일링이 이 룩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이에요. 저처럼 슬랙스를 입으면 약간 manish하게도 연출할 수 있고 슬릿 스커트를 입으면 약간 섹시하게도 연출할 수 있으니까 여름에 샀던 비스테이가 있다면 아직 옷장에 넣지 마시고 올 가을까지 쭉 활용해보세요. 옷 잘 입는 여자의 간절기 패션 공식 네 번째, 원피스를 활용한 빈티지 레이어드 룩. 이번에는 여름 원피스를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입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올 가을에는 원피스를 상의로 입고 팬츠를 하의로 레이어드 해주세요. 옷 잘 입는 여자들은 원피스를 원피스로만 입지 않거든요. 원피스에 팬츠만 매치하면 어떤 애매한 기장의 원피스도 스타일리시하게 살릴 수가 있어요. 이 원피스 패턴이 너무 예뻐서 제가 되게 좋아했던 미니 원피스인데요. 생각보다 많이 못 입어서 되게 아쉬웠었거든요. 펑순이들도 되게 예뻐서 샀는데 자주 못 입었던 아이템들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저처럼 긴팔 티셔츠에 데님을 매치해서 입으면 센스 터지면서 빈티지한 느낌도 나는 요즘 여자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어요. 원피스가 뭔가 너무 짧으면 되게 꾸밈이 너무 많이 꾸민 것 같고 불편해서 손이 잘 안 가는데 이렇게 팬츠를 레이어드 해주면 저 같은 조신하지 못한 스타일의 친구들도 편하게 원피스를 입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꿀팁 드리자면은 원피스 중에서도 살짝 A라인 원피스를 같이 매치하시면 뱃살이나 통통한 허벅지도 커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집에 있는 약간 A라인 원피스들을 잘 활용해보세요. 여기다가 운동화를 매치하면 꾸안꾸 스타일링을 하기 좋고요. 클로그를 매치하면 또 힙한 스타일링을 하기 좋아요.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부츠 안에 바지를 살살 넣어주면요, 더 과감한 빈티지 룩이 돼요. 더 추워지면 여기에 가죽 재킷을 매치해서 시크하게 연출해보세요. 여기 티셔츠 대신에 핑크나 아이보리 니트를 입고 플랫 슈즈를 신으면 balletcore look을 연출하기에도 좋아요. 그리고 이거 은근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몸에 타이트하게 붙는 니트 원피스 있잖아요. 그런 원피스들도 와이드 팬츠랑 같이 매치해보세요. 저도 그렇게 자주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죠? 섹시한 원피스를 데님이 중화시켜줘서 쿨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요. 너무 쉽죠?
옷 잘 입는 여자의 간절기 패션 공식 다섯 번째, 베스트를 활용한 girlish 클래식 룩. 올여름 핀터레스트에서 가장 많이 보였던 아이템 뭔지 아세요? 바로 tailored 베스트인데요. Tailored 베스트를 옷장에 넣으려고 했다면 당장 멈춰주세요. 여름에는 베스트를 단독으로 시크하게 입었다면 가을에는 베스트랑 셔츠를 레이어드해서 girlish한 old money look을 연출하면 돼요. 이 베스트 제가 이번 여름에 자라에서 사서 완전 뽕을 뽑았거든요. 이렇게 화이트 셔츠에 브라운 체크 스커트 같이 입으니까 완전 가을 느낌 낭낭한 preppy look이 되잖아요. 베스트는 사실 어떻게 보면 아직 좀 manish한 이미지가 강해서 많이 좀 입기 어려워하시는데 오히려 이런 헤어밴드나 베레모를 매치하면 뉴진스 뺨치는 preppy look으로 변신했죠. 왜 요새 교복 입고 놀이공원 많이 가시잖아요. 남들처럼 교복 입고 하지 마시고 저처럼 딱 이렇게 입고 가시면 남들 다 나만 쳐다본다고요. 이 룩도 셔츠를 tuck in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룩이 확 바뀌어요. Tuck in을 하면은 깔끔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이 나고요. 밑단은 빼면 쿨하고 시크하게 연출할 수 있으니까 하나로 다양하게 연출해보세요. 또, 또 있어요, 여러분들. 베스트는 완전히 180도 다르게도 연출이 가능한데요. 셔츠 대신에 블라우스를 입고요. 스커트 대신에 부츠컷 데님 팬츠를 입어주면은 보헤미안 무드의 웨스턴 스타일로 변신할 수 있어요. 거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롱부츠까지 신어주면 가을 페스티벌 룩 완성이죠. 미니멀, girlish, 보헤미안 다 되는 만능템 베스트. 올 가을에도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여름옷 활용한 가을 코디법 5가지 어떻게 스타일링 꿀팁들 쏙쏙 뽑으셨나요? 간절기라고 막 이것저것 사지 말고 내 옷장을 잘 활용해서 스타일리시한 가을 여자 돼보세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스타일링 중에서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어떤 룩을 가장 따라 입고 싶었는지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띠디.